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칼찌 강의를 해볼 텐데요. 일단 칼찌 강의를 하기 전에 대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 이게 안 맞네. 그냥 죽이라고 하네요. 왜 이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알피지 공격해서, 아, 제대로 된 매너를 갖춘 분이네요. 오우, 야, 이게 안 맞네. 월강 되나? 오, 맞, 이게 맞아? 안 맞았지? 지금! 네, 이렇게 찌르는 건데요. 저는 이제 어떻게, 저는 강의를 받았습니다. 그 짭스터님 있잖아요. 그분이 알려줬어요. 그분도 칼질을 꽤 잘 하시더라고요. 어, 몇 킬이냐면 육천오백사십삼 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웠고요. 네, 이렇게 잡는 겁니다. 칼은 뭐 꽤 강의는 어려운데, 어, 강의를 해서 실천하는 건 어려워도 실전에서 보면은 꽤 쉽거든요. 어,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상대가. 그러면은 일단은 좀, 아, 화장실. 일단은 이거 그냥 위에서 기다릴게요. 네, 지금 막 돌아오셨고요. 오, 이분도 꽤 하시네, 칼질을. 지금 아까 일 점은 이게 초가 다 돼서 원래 노란색 팀이 이기는데 그냥 왜 졌는지를 모르겠어요. 오, 이게 안 죽어? 지금, 아, 안 죽었다. 이렇게 되면은 얼강 되나? 이게 안 죽네? 안 죽었네? 잡았고. 이렇게 이제 칼질을 하는 건데 꽤 멋져 보이죠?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사격장으로 오신 다음에요. 알피지, 단검, 단검, 그리고 얼음건설을 들어주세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슬라이딩 점프를 하면서 알피지를 못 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슬라이딩 점프하면서 알피지를 밑에다가 쏘거나 앞에다 쏘시면 이렇게 빠르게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기술은요, 이렇게 점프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가고 가서 칼찌 이렇게 하시는 건데, 이게 빠른 공격이 있거든요. 빠른 공격을 눌러서, 눌러서 하실 수도 있고요.
빠른 공격을 안 눌러서 할 수도 있는데 안 눌러서 하는 게 좀 더 빠릅니다. 자, 이렇게 간 다음에요. 이걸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찌르라는 겁니다. 이렇게 죽일 수 있고요. 이렇게 죽일 수 있고 또 다음 기술을 알려드릴 겁니다. 다음 기술은 뭐냐면 이렇게 날아간 다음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얼음 광선을 쏴요. 아이, 친구야. 아니, 찍고 있잖아. 녹화 중이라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 친구가 좀 시간을 끄네요. 이렇게 얼리고요. 그러면 이렇게 찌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찌르면은 이렇게 한 방에 죽거든요. 이게 이 기술이고 또 다음 기술은 어떻게 하냐면 옆으로 하면서 이렇게 찌르는 겁니다. 이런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상대를 보면서 찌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훨씬 더 운이 따라요. 운이. 운이 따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하다가 이렇게 찌르질 때도 있고 그냥 어쩌다 보면 찔러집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기술은 뭐냐면 활을 단검, 단검, 씨포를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십자가에다 놓습니다. 슬라이딩 점프하면서 이걸 터뜨려요. 그리고 날라서 칼을 들고 이렇게 찌르면 됩니다. 이렇게 찌르면은 이제 이렇게 죽거든요. 이렇게 죽이면 되는 건데 이제 제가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빠른 공격으로 딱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기술은 이제 뭐 별로 쓸모가 그렇게 아 쓸모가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점프 패드를 못 얻었거든요. 왜냐면 부두에서 못 찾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여기다가 해놓고요. 혹시 있으신 분들 쓰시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걸 쏘고요. 이러면 날아가잖아요. 여기서 칼로 찔러요. 이렇게 날라서 칼로 찌르면은 또 죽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칼찌 강의를 마쳤고요.
그만하자.
네, 칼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영상이 칼찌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